휴대폰을 해킹당해 협박받는 연예인들이 있다고? 손나은은 최근 휴대폰 해킹 협박을 당해 데이터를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범인에게 한 차례 돈을 건넸지만 추가 요구가 이어져 결국 경찰에 신고했다고 알려졌는데요. 놀랍게도 연예인들의 휴대폰 관련 협박 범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하정우의 경우 2019년 휴대폰 해킹범에게 15억 원을 보내라는 협박을 받았지만 범인과 계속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수사의 실마리를 수집한 끝에 결국 범인을 체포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8명의 연예인에게 6억이 넘는 돈을 이미 갈취했었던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효주는 전 매니저로부터 남자친구와의 은밀한 사진 20장을 공개하겠다며 장당 2천만 원씩 총 4억 원을 보내라는 협박을 당했으며 동방신기 멤버였던 김준수, 박유천 또한 통화녹음, 사진 배포를 빌미로 협박을 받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런 악질적인 범죄는 반드시 근절되어야 하지만 대중들에게 항상 노출되어 있는 연예인들의 특성상 추가 해킹 범죄의 위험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